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낡은 서울 도심터미널 랜드마크 대변신, 매일경제 한창호 기자입니다. 중랑구 삼봉동 831 일대 상봉터미널은 전시장과 컨벤션 기능을 갖춘 복합문화시설로 탈바꿈한다. 지하 3층에서 지상 4층에 연면적 5,560제곱미터 규모의 문화시설이 들어서며 인근에는 더샵 퍼스트월드란 이름으로 주상복합 5개 동이 함께 조성되고 있습니다. 두산하면 뭐 하면 뭐 떠오르나요? 기계 넘어 반도체까지 자신감 넘친다는데 매일경제 이동인 기자입니다. 두산은 최근 LG 등 순수 지주회사 달리 자체 사업 부문을 가진 사업형 지주회사가 됐다. 지주사는 원칙적으로 부채 비율을 200%를 넘길 수 없고 상장 자회사는 30% 이상 지분을 보유해야 한다는 제약이 있죠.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3년 뒤 착공, 매일경제 지혜진 기자입니다. 국토부는 CTX가 개통되며 정부 대전청사에서 정부 세종청사 이동시간이 45분에서 16분으로, 정부 세종청사에서 청주공항 이동시간이 65분에서 36분으로 단축되는 등 지역 주요 거점 간 통행시간이 30분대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상증자 부정거래 의혹 고려아연 압수수색, 파이낸셜뉴스 장유화 기자입니다. 주회상권 금융감독원은 허위 기재 및 부정거래 가능성에 따라 같은 해 11월 6일 정정신고를 요구했고 고려아연은 일주일 뒤 유상증자 방침을 철회했다. 금감원은 지난 1월 고려아연 경영진 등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4억대의 내 집 마련, 규제 비껴간 수혜단지로 주목, 파이낸셜뉴스 장인서 기자입니다. 이번 공급은 660가구 규모, 일반 412가구, 전용 59, 74, 84제곱미터 등 중소형 위주로 구성되는데요. 전용 59제곱미터 기준 분양가는 4억 4,300에서 4억 8,900, 계약금은 분양가 5%, 1차 500만 원만 납부하면 됩니다. 예, 이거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 110-1번지입니다. 백유민 머니투데이 기자입니다. 킥스 141%인데 롯데손보 적기 시정조치 실효성 있나? 투자 영업이익은 아니 비트맥스, 위메이드, 네오위즈홀딩스, 파라텍시스 코리아 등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비트맥스 경우는 지난 5월 500억 원 규모 12 발행했죠. 비트맥스는 조달한 자금 중 80%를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취득 용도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12도달의 비트코인 투자 베팅 시작한 국내 미어 기업은? 이거 방금 했던 건데. 아까 킥스 141%, 롯데손보의 적기 시정조치 실효성 있나 요걸 봐야죠. 투자 영업이익은 924억 원, 전년 동기 대비 흑자로 전환했고요. 회사는 2019년 대주주 변경 이후 채권 등 안전자산 비중 확대, 수익증권 매각, 요구자금 절반 등 투자자산 rebalancing 지속해왔습니다. 알파균의 경제뉴스.